이번에 지금 투표소에서 감시 방송을 한 유튜버 15인이 선관위에 고소를 당했습니다. 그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죠? 자, 사전투표소에 CCTV 없이 깜깜이 진행한 선관위 본인들 잘못은 문제가 없고, 투표소 감시 방송하는 유튜버들은 무조건 고소 고발하는 이 선관위만에 이 그대로 놔둬서 안 되겠죠, 그죠? 네. 자, 인천 계양의 선관위 사무실에 사전투표의 조작 현황이 나타났는데요. 이 정황에서 뭐가 더러워서 출입문을 걸어 잠그고 내부를 보지 못하고 어제는 괜찮았는데 오늘 썬팅을 하고 떳떳하면 감출 게 있습니까? 없습니다. 조작하겠다고 대놓고 광고하는 중 아니겠습니까? 그죠? 맞습니까? 저도 이번에 양산 선관위 가니까 이런 거 안 하더라고요. 유리창이 깨끗했습니다. 멀거매고 CCTV 다 달려 있었습니다. 눈으로 다 확인을 하고 왔습니다. 저도. 근데 이렇게 하는 것은 이 뒷배에 누가 있기에 이리 대담한 일을 하고 있을까요? 그죠? 뒷배가 없으면 할 수 없습니다. 그죠? 저 목 다 날아가는데 그런 일을 하겠습니까? 선관위는 즉각 해명하고 담당 직원을 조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이 우리 국민들을 갖다 개대죄로 보는 겁니까? 자, 이재명 계양을 개표장에 신권 다발 투표지 수천 장이 발견되었습니다. 아까 우리 최 대표님이 이렇게 우리한테 질문을 하셨을 때 저는 부정이라고 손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 때문에 저는 지금 우리 최 대표님 말씀 들은 게 양쪽 다 있는 것 같아요. 자, 개표장 현장에서 당일 투표지 1년 변호까지 가위로 자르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개표장에서는 할 수 없습니다. 이건 투표장에서 하는 일입니다. 맞죠? 예, 현장에서 적발했는데 이걸 경찰에 신고하고 난리 법통이 벌어졌습니다. 자, 주민고소 투표자로 허위 신고 후에 대신 투표한 군위군 이장 구속영장이 되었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이 추경 불발에 무슨 추경이 불발됐지 않습니까? 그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국회가 이렇게 협조 안 할 줄 몰랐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이 앞으로 이제 더 많은 일들을 알아가게 되실 것 같습니다. 그죠? 자, 문재인 앞에 우리도 같지 않습니까? 그죠? 그 시위하는 보수단체에서 법적 조치하겠다고 저들은 어떻게 했는데요? 안 그렇습니까? 저들은 MB 사저 앞에서 4개월 동안 박선영까지 집회에 참여해가지고 뭐 지새끼 나오라 하고 오만 때만 짓을 안 했습니까? 지랄 발각을 한 XX들이 뭐 법적 조치한다고 우리 다 같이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적반하장이네. 적반하장이네. 네가 가라 교도소로. 네가 가라 교도소로. 아, 지만 교도소 들어가면 그 동네 조용합니다. 안 그렇습니까? 그죠? 근데 보니까 그 딸의 그 아버지의 그 딸이더만, 그죠? 아이고 참말로 이런 나라를 위해서 우리 이 시간 기도합시다. 시편 124편 8절 말씀입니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아멘.
우리 자유 대한민국이 얼마나 거룩한 땅이었습니까? 지금 나라를 이렇게 개판으로 만든 무시지 가만 놔서 안 되겠죠, 그죠? 자, 이 땅에 거룩한 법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포괄적 차별금지법, 건강가정기본법, 낙태법, 학생인권조례 등 진리와 가정을 무너뜨리는 악법들을 막아 주시옵소서. 이 차별금지법은 막아질 때까지 기도해야 됩니다. 다시는 이 땅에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막아주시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방, 종교, 가정 이 모든 영역들이 모든 이 이름에 뛰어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권세 앞에 무릎 꿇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언론이 지금 바르게 해야 돼. 언론이 지금 방송이라서 말을 막말을 못할게요. 언론이 지금 엉망입니다. 그죠? 자, 언론이 바르고 공정한 기준과 관점으로 정직하고 정확하게 사실을 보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국민들의 건강한 눈과 귀와 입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보혈로 이 땅을 덮어주셔서 이 땅에 만연한 죄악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짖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내 하나님 아버지, 자유 대한민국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아멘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거룩한 법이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포괄적 차별금지법, 건강가정기본법, 낙태법, 학생인권조례 등 하나님 이것들은 진리와 가정을 무너뜨리는 악법들입니다. 이 악법들을 제발 좀 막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자유 대한민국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막아 주시옵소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방, 교육, 가정, 종교의 그 어느 영역도 정상적인 곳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이름이 뛰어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권세 앞에 무릎 꿇게 하여 주옵소서. 각 영역마다 하나님의 공의와 공법이 물처럼 하수처럼 흐르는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언론을 위해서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언론이 바르고 공정한 기준과 관점으로 정직하고 정확하게 사실을 보도함으로써 국민들의 건강한 눈과 귀와 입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이 언론들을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보혈로 이 자유 대한민국의 땅을 덮어주셔서 이 땅에 만연한 죄악이 떠나갈 수 있도록 자유 대한민국 지켜주시옵소서. 자유 대한민국 지켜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주님 손에 올려드리오니 자유 대한민국 살려주시옵소서. 자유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자유 대한민국, 이 자유 대한민국의 땅에서 우리가 자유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자유 대한민국에서 우리 다음 세대들이 자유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자유 대한민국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대하네.
아멘. 이 나라